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항상 기도하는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간구하심으로 우리의 모든 것을 살피시며 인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 사실상 기도하는 삶인 거예요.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심을 믿는 것이 기도고요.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기도하는 삶을 놓치지 말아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번 주 강단 말씀도 영원한 기도응답의 시작이다 라고 했습니다. 영원한 기도응답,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이 영원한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라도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다라고 하면은 영원한 거죠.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 우리는 복음 안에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내 안에 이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는 겁니다. 좋은 일이 생겨서 기쁜 것이 아니라 어떤 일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와 성령으로 함께 하시며 나는 오늘도 그 복음의 이 생명 가운데 내가 있기 때문에 또 그것이 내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기뻐하는 삶 되길 바랍니다. 눈앞에 보이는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다 지나가는 것들입니다. 그러나 나의 생각과 마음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기쁘고 무엇으로 말미암아 행복한지 점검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시고 계십니다. 24시 함께 하세요. 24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쉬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하나님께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이 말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회복하라는 거죠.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러면서 범사에 감사하라고 하십니다. 감사할 일이 없는데요. 그러나 오늘 말씀인 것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모든 자들에게는 어떻게 한다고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있는 과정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계획 없이, 하나님의 이 세계복음화라는 정확한 계획 없이 이루시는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일까라는 고민은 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의 뜻이 세계복음화고 전도와 선교라고 하면은 내가 오늘도 기도 가운데 그 전도와 선교를 기도할 때 응답이 오기 시작한다라는 거예요. 그죠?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삶, 왜 기도하는 삶은 결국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인 거죠. 하나님이 지금도 성령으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 믿어지기 때문에 다시 기도하는 거잖아요. 안 믿어지면 기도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러나 저 여러분들이 그래도 믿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게 모르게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분명히 성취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믿고 하는 것을 보고 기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어떻게 함께 하십니까? 요한일서 4장 9절 10절입니다. 요한 4장 9절 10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그 독생자 그리스도를 보내서 화목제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신 겁니다. 또한 하나님과 함께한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죠. 뭐라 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했다. 그래서 죄를 속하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나이다. 그러면서 로마서 8장 32절입니다. 오늘 말씀 읽는 뒷절인데요. 로마서 8장 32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 엄청난 축복과 응답을 주시지 않겠습니까? 그죠? 확신 가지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한 모든 것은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 뜻이 이루어져 가야 되는데 그 뜻을 두고 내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은 모든 축복과 응답을 더하실 것입니다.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라는 거죠. 또 어떤 겁니까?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했다고요? 확증하셨느니라. 우리가 죄인 되어 있을 때에, 그죠? 우리가 하나님을 알지도 못했을 때에 그리스도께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속량하셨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는데 하나님을 만나는 길을 여셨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모르고 눈에 보이는 것이 단지라면 살도록 속여왔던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셨습니다. 열심히 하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믿을 때 되는 겁니다. 믿기만 하면 된다고요. 확증하셨으니까 믿기만 해라 이렇게 하신 겁니다. 죄인 되어 있을 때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도 뭐라 되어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그 아들을 보내셨다고요. 이러한 하나님의 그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 가운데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말씀하셨죠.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은 기도하는 삶인데, 그럼 내가 하나님과 함께할 수 있는 그 조건은 사실상 하나님의 전적인 뭐예요? 사랑인 거예요. 내가 열심히 해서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독생자 아들까지도 아낌없이 보내셨기 때문에 내가 그 안에서 성령의 충만한 가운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나의 모든 삶 가운데 응답하시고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그 증인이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믿고 구하는 삶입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했습니다. 마가복음 11장 24절입니다. 믿고 구한 것은 다른 것을 요구하지 않으십니다. 삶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만 요구하십니다. 그 믿음은 구원은 받았지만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세밀하게 역사하신다라는 그 하나님의 계획이 있을 것이다. 있는데 적어도 내 인간적인 입장에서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자그마한 믿음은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누가복음 11장 13절에 너희가 악할지라도 자식에게 좋은 것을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너희가 구할 때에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믿고 구할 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의 역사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4장 16절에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하나님께 주신다라고 했죠. 때에 따라. 어려움이 있습니까? 혹은 상처되는 일이 있고 막 막연한 낭망한 상황이나 여러 가지 좀 약간 막막한 상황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때그때마다 때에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죠? 그러면서 오늘 로마서 8장 28절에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혜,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특별합니다. 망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망하게 두지 않으십니다. 그죠? 실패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게 우리가 받은 특별한 은혜라는 거예요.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요. 막 모르는 일이 막 쌓이고 쌓이고 쌓여서 막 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선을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는 우리는 기도 300%입니다. 매일 매일 어떻게 할게요? 아침에 일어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회복하는 겁니다. 왜냐, 오늘 하루를 힘있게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낮에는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모든 것, 생각나는 모든 것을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밤에는 답을 찾는 거예요. 근데 막 답이 어떤 답이냐? 막 그런 막 아, 이렇게 이렇게 했구나 이게 아니라 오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감사가 회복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매시, 매시, 매 순간, 매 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며 또 모든 일을 하나님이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하는 겁니다. 작은 일이어도 상관없잖아요. 왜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모든 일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는 모든 발걸음은 하나님께 축복하시는 발걸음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발걸음입니다. 사단의 권세가 무너지는 발걸음입니다. 그래서 매사 모든 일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기도 300% 응답받는 소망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게 결국은 시편 139편 1절에서 4절입니다. <clears throat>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살펴보셨으므로 나를 아시나이다. 주께서 내가 앉고 일어섬을 아시고 멀리서도 나의 생각을 밝히 아시오며 나의 모든 길과 내가 눕는 것을 살펴보셨으므로 나의 모든 행위를 익히 아시오니 여호와여, 내 혀의 말을 알지 못하시는 것이 하나도 없으시니이다. 그리고 8절에 보면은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펼지라도 거기 계시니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우리의 삶은 하나님이 세밀하게 인도하시며 지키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실수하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오늘도 언약 붙잡고 나아갈 때에 그 언약이 성취되는 그 현장으로 여러분들 보내신 거고요. 그 언약의 성취의 증인으로 세우시기 위하여서 어려움도 허락하시는 겁니다. 우리 인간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에는 너무나 이해가 안 되는 일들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인간의 머리로 이해가 되지 않는 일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도저히 우리가 막 해결할 수 없는 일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절대 불가능해 보이는 많은 어려움 속에 있더라도 그 속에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걸 보고 뭐라 그래요? 증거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요셉이 노예로 갔고 감옥에 갔는데 누가 총리가 되겠다고 생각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에서 증거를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에스겔 36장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회복하겠다 내가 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다 그대로 될 건데 어떻게 한다고요? 너희가 구하여야 할지니라. 기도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가실 것이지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것을 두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 안 한다고 하는 역사 안 하십니까? 그건 아닙니다. 그러나 왜 기도하냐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내가 그 안에서 기도로 나아갈 때에 하나님이 그 기도에 응답하사 우리가 생각지도 못하는 것들을 계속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기도 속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확신하는 겁니다. 기도하지 않으면은 우리가 뭐랄까요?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하다가 하나님이 겨우 이제 너무 우리 보시기에 안쓰러워서 주신 응답들이 있어요. 너무 불쌍해서 아유 애쓴다 이러면서 주신 응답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분명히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이루어지는 삶인데 내가 막 열심히 애쓰다가 겨우 받는 응답을 가지고 우리가 아, 하나님이 역사하셨구나 라고 하기에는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면서 계획하신 것들이 사실상 더 크다라는 겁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 하나님이 분명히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면서 이루시고자 하는 계획과 뜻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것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 하나님이 나의 삶 가운데 어떻게 세밀하게 역사하시는지, 나를 어떠한 은혜와 어떠한 축복 속으로 또 어떠한 응답을 주시는지 알게 하시기 위하여서 기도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기도 안 하면 마치 내가 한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아요. 내가 뭔가 이룬 것처럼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기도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이 확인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도만 할 수 있는 사람만 된다라고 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위에 모든 것을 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죠? 그 이번 주도 뭐라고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합니까? 근데 우리가 저도 목사지만 그 순간순간 드는 생각이 되게 어떻게 보면은 뭐라 할까요? 좀 복음적이지 않는 생각할 때가 상당히 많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 질문하는 거죠. 하나님, 이러한 상황 가운데 제가 이런 생각하는 게 맞습니까? 이러한 기준으로 내가 뭔가를 생각하고 판단하는 게 맞습니까? 라고 하는 질문조차 기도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 현장에 갔을 때에 이 사람을 어떤 사람을 만나면은 하나님, 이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하옵소서 라고 하는 게 기도하는 거잖아요. 내가 어떤 일을 하더라도 아, 이 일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라고 하면서 기도하고 일을 하면 되는 거예요. 내 일을 하는데 막 계속 기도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떠한 일을 시작할 때에 기도로 시작하면 되는 겁니다. 누구를 만날 때에 기도하며 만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쉬지 말고 기도하는 겁니다. 우리가 어려움 중에 있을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하는 것도 기도고요. 내가 진짜 좋은 일이 있을 때에도 하나님이 그 가운데 축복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응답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 감사함으로 기도하는 거고요. 누군가를 만나면서도 기도하고, 어떤 오늘 하루를 시작할 때 기도하고, 누군가를 무슨 오늘 뭐 자그마한 일을 할 때에도 기도하는 거고요. 하나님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우리에게 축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죠? 여러분들 자녀가 아무리 말 안 들어도 아유 그냥 고생 좀 해봤다 이런 마음도 잘 되기를 원해서 하는 생각이잖아요. 아유 저 고생 좀 해봐야 되라는 생각도, 아유 저거 어디 나가서 사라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모는 아무도 없어요. 하나님도 우리에게 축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이 예비한 축복을 누리기 원하세요. 하나님이 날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알기를 원하시고 깨닫기 원하시고 누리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아는 방법은 어떤 거예요? 기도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남은 한 주간도 정말 기도하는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우리를 사랑하셔서 주신 그 복음을 누리며 나의 모든 생각과 마음과 모든 한 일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기도의 삶이 회복되는 이번 한 주간 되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까지도 아낌없이 보내시며 십자가의 화목제물로 그리고 우리를 속이는 사단의 권세를 깨뜨리시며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셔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날마다 기도하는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응답을 날마다 확인하는 소망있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300%의 응답 가운데 매일 매시 매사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소망있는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